요나서 4장 5절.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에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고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20만 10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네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요나서의 결론이죠. 요나는 하나님의 그 특별히 부름받은 선지자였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좀 야비한 선지자인 것 같아요. 반면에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요나서는 구약의 아주 가장 선교지향적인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불러서 너 저 큰 성 니느웨에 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해라. 내가 그 성을 이제 심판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죠. 니느웨가 어딘가요? 니느웨. 니느웨는 앗수르라는 나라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는 어딜까요? 그러면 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입니다. 요나는 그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나라 좋은 감정을 갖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요나를 이해하려면 요나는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여로보암 2세라는 왕이 이제 통치할 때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아직 니느웨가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진 않았지요. 이제 그 여로보암 2세로부터 한 7, 80년 지나면 이스라엘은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앗수르는 철저하게 아주 억압적이고 폭압적인 그런 국가였습니다. 오늘날로 보면 그 러시아나 중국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왜 러시아냐? 그 침략을 했잖아요. 우크라이나를 침략했잖아요. 그 다음에 중국은 뭐 일대일로라는 것을 하면서 가난한 나라에 막대한 빚을 지게 하고 자기의 종속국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우리 민족하고 중국하고는 가깝고도 먼 사이, 뭐 차라리 일본보다도 더 그런, 어쨌든 역사적으로 우리는 중국을 좋아해요. 그러나 중국에 우리에게 한 일은 사실은 수탈한 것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로 따지면, 근데 우리는 중국 사람들을 좋아하고 중국을 좋아하고 일본을 싫어하는 이유는 최근의 경험 때문에 그렇죠. 일제시대의 그 경험 때문에. 만약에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다음에 라면 일본을 치가 떨게 할 텐데, 그 병자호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어땠을까요? 일본보다 중국을 더 싫어했겠죠. 어쨌든 그런 관계입니다. 이 앗수르는 이제 그 유다를 침략했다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를 침략했다가 이 그 히스기야 왕 때 패배하고 돌아가서 왕이 살해당하고 그 이후에 얼마 있다가 멸망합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죠. 근데 공교롭게도 앗수르나 바벨론은 지금의 이라크입니다. 이란이 아니에요. 페르시아가 이란입니다. 어쨌든 이 앗수르에 가서 복음을 전하, 회개를 선포해라. 그러니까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갔다가 우여곡절 끝에 니느웨로 가서 마지못해 이제 한마디만 전합니다. 사흘 후면 이 성이 멸망할 것이다. 회개해라.
그 메시지도 사실은 좀 야비해요. 물론 완전 생 날것 순수 복음을 전한 것 자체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지만, 내심 니느웨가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고 멸망당한 것을 은근히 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요나의 그 의도와는 다르게 왕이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반응을 한 거예요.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선포하죠. 지금부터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말아라. 우리 회개한다. 심지어 짐승에게도 먹이를 주지 말아라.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회개한 그 백성들을 용서해 주지 않겠어요? 그러나 요나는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차라리 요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그렇게 불순종했는데도 또다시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어가지고 니느웨로 보내고, 그렇게 야비하게 복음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를 선지자로 인정하면서 그와 대화를 하죠. 이 요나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을 용서하신 이유가 오늘 본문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라는 것은 어린아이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12만 명이면 전체 인구는 얼마나 될까요? 하여튼 큰 성읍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어린아이 한 5살 이하 정도까지라고 따지고 본다면 그 젊은 세대 청년들 뭐 이렇게 따지고 보면 100만 명 훨씬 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큰 성입니다. 이 그 성 하나님께서 회개한 그 왕과 백성들 때문에 용서해 주셨기도 했지만, 그들의 회개는 이 어린 아이들의 그 천진난만한 웃음과 그들의 어떤 그들 때문에 하나님은 그 성을 용서해 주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물론 회개했기 때문에 그렇죠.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는 회개한 백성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투덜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시청각 교육을 시켜줍니다. 요나가 니느웨 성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려고 이 산 언덕 중턱쯤에서 모든 성을 내려다보면서 이제 잔뜩 기대에 부푼 채 하나님이 어떻게 멸망시키실까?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실까? 노아처럼 하실까? 궁금한데? 그놈들 그 당하는 거 보면 고소하겠는데? 뭐 이런 마음을 갖고 이제 앉아 있는데 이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지요. 여기 5절에 보니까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박넝쿨을 예비하셔서 박넝쿨이 하루아침에 나서 요나가 앉아있는 그곳에 그늘을 딱 만들어 놓았어요. 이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그늘이 얼마나 유용한지, 여름에 여러분 그 그늘막, 버스 정류장에 그늘막 있잖아요. 아니면 그늘이 없으면 나무라도 있는데 그 그늘에서 이렇게 있다가 버스 오면 타는데 그 그늘막이 얼마나 유용합니까? 이 하물며 그물막조차도 그런데 뜨거운 태양 아래 이 그늘은 정말 이 구세주와 같은 거예요. 제가 1999년도에 그 선교학을 할 때 몽골에 그 한 달 반 정도 단기 사역을 하기 위해서 간 적이 있었습니다. 캐나다에서 선교학 교수님과 선교학 공부하는 학생들 8명이 왔고, 일본에서 목사님과 일본 어느 교회 청년들이 와서 몽골 복음주의 협회 목회자들 그 retreat 하는데, 교육하는데 섬겼던 적이 있어요. 우리 교수님이 강사였고 우리는 그냥 섬기는, 학생들은 섬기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몽골의 나답 축제라는 그 축제가 있었어요. 말 타고 그 엄청나게 먼 거리를 말 경기 갔다 오는 경기. 근데 우승한 선수에게 선물을 주는 게 아니라 우승한 말에게 표창을 하는 그 축제예요. 근데 그 몽골 그 벌판에 게르만 쳐 있고 나무 한 폭이 없어요. 근데 거기서 나답 축제 말 타고 나간 사람들을 보고 이제 막 뭐 여러 사람 뭐 장사치들도 와 있고 그래서 그 축제를 즐기고 있는데 해가 뜨니까 아, 도저히 있을 수가 없겠더라. 게르가 쳐 있어 게르 옆에 조그만 응달이 있으면 그늘이 있으면 거기서 있으려고 그러는데 그 뜨거운 태양 정말 혼비백산하겠더라고요. 아마 그 요나가 그랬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박넝쿨을 만들어 그늘을 만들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이제 그 갉아먹게 만들어서 벌레를 통해서 갉아먹게 만들어서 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이야기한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에 대해서 정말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뜨거워서 내가 이 니느웨 백성들이 멸망당하는 것, 벌받는 것 보려고 했는데 내가 죽겠다고 이런 컴플레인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네가 심지도 않고 스스로 난 이 박넝쿨을 아꼈는데 내가 이 니느웨 성 이 백성들을 아끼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은 이와 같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어렵게 사는데 침묵하고 계시나요? 이런 반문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경륜 가운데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 이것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풀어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은혜를 갈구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인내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드려진 하나님의 은혜, 우리 성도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 우리 대한민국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간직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